어, 안녕하십니까. 산따라 물따라 산으로 들로 우리는 떠도는 자연입니다의 우리 두 부부, 오늘은 제주시 한경면 아, 산청리에 위치한 산양 큰엉 곶자왈에 나와 있습니다. 산양 곶자왈의 진입로인 것 같습니다. 이쪽서부터 우리는 아, 거닐면서 많은 것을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유, 오늘 일요일이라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아주 입구서부터 아, 숲들이 이렇게 고목서부터 아, 대단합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산양 큰엉 곶자왈 입구입니다. 문서부터 곶자왈을 거닐면서 많은 것을 눈에 담고 가슴에 담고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 아침서부터 이렇게 아주 어, 고목이 우거지고 새 울고 아, 이렇게 아주 사진을 찍을 자리도 포토존 자리도 이렇게 처음부터 많이 마련해 놓고, 아이고 대단합니다. 아, 산양 큰엉 곶자왈 이렇게 아, 안내도가 지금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네, 노란 길을 돌든가 이렇게 이제 파란 길을 돌든가 한번 아, 돌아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천천히 화면에 담아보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아, 가다가 이렇게 군데군데 아, 포토존도 이렇게 아, 만들어 놨네요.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예, 포토존을 만들어 놓고 아, 이렇게 해놨네요.
아, 이렇게 숲 속에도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고 시설을 해 놓고, 아, 또 포토존을 이렇게, 아, 여러 군데, 아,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잠깐 들어와서, 아, 화면에 담아봅니다. 이렇게, 예, 등도 밝혀놓고 포토존을, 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숲은, 아, 우거진 숲 속에다가. 네. 아, 여기도, 아, 포토존과, 아, 이렇게 고목들이 이렇게 돌 위에서 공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만 있는 위에다가 이렇게 고목들이 어휴, 끝도 없이 몸을 얹고 지탱하고 있네요. 참 희귀한 현상입니다. 돌 위에서의 공생. 아, 대단합니다. 저기는 또 그 옆에서의 포토존. 어이구, 가다가 이러한 또 괴물 형상이, 아, 있어갖고 마녀들한테, 아, 잡힐 뻔했네요. 또 이러한 형상도 만들어 놨네요. 아이고, 아, 저쪽에는, 아, 백설공주 집이라고 하고, 여기는 또, 아, 마귀 할머니가 사과를 파시네요. 할머니, 사과 하나 주세요. 아이고, 맛있는 사과를 또 여기서, 아, 이렇게 파시네요. 어, 여기는 또 가다 보니까 기차가 다니는, 아, 기찻길이 있네요. 아, 이렇게 저쪽으로 해갖고, 오, 저기까지 갔다 오는, 아, 견본용 기찻길. 아, 그래서 사진들도 많이 찍고, 어, 그러는가 봅니다. 숲은, 아, 있고 거기에 놓여진 기찻길. 이렇게 화면에 담아봅니다. 어, 끝도 없이 이어지는, 아, 이렇게 고목들이, 아, 이렇게 어우러진 숲길입니다. 이 길을 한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한참을 걸으니까 아, 산양 큰엉곶 이렇게 이제 둘레길 안내판이 있네요. 전체 길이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돼 있고, 아, 저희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와갖고 이렇게 현 위치에 에, 이렇게 여기쯤 와 있네요. 아, 거기서부터 이제 아, 나가는 길이 저렇게 해갖고 둘레길을 따라서 아, 나가게 되면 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아, 이제 걸어서 나갈까 합니다. 그러면 나가면서 또 어, 좋은 모습, 신비한 모습 있으면 화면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예, 이정표가 있고, 아, 이쪽으로 큰엉곶 숲길 이렇게 아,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이곳을 통해서 아, 이 점 오 킬로미터의 길을 한번 또 산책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한경면 산청리에 위치한 산양 큰엉 곶자왈 길을 아, 지금 우리 걷고 있습니다. 아, 지금 곶자왈 길에 들어서 갖고 이렇게 바로 또 큰 아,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시원하게 해주시고 아주 길도 뭐 좋고 그 길을 우리 두 부부가 쉬엄쉬엄 아, 가고 있습니다. 아주 가는 곳마다 옆에 속에 어디나 이러한 큰 고목들이 아, 이렇게 절비하게 아, 우리를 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다들 잘 왔다고 하네요. 잘 왔다고. 아, 한참을 걸어 들어왔는데도 숲속엔 돌들과 아, 고목들과 새들 이렇게 함께 공생을 하면서 비바람 맞으면서 아, 여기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군요.
어, 숲속의 세상은 어디에나 오름이나 곶자왈이나 둘레길 어디에나 이렇게 에, 많은 생물들이, 나무들이, 돌들이 함께 평화롭게 자유롭게 서로 자리를 지켜가며 아, 헐뜯지도 않고 비웃지도 않고 상대방을 끌어내리려 하지도 않고 이렇게 선자리에서 아, 이렇게 불평 없이 서로들 살고 있군요. 아, 참 말은 안 해도 자유로운 숲속입니다. 참 그 길을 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가슴에 담고 눈에 담고 아, 가는 길이 아, 이렇게 에, 돌길 사이를 에, 오르고 내리고 돌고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가봅니다. 돌계단이 또 이렇게 나타나고 아, 천천히 다치지 않게 이렇게 올라봅니다. 아, 그래도 힘들지 않은 산책길입니다. 응달이라 시원한 돌길이 나타나서 또 이렇게 내렸다가 저렇게 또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돌길이 나타났다가 없어졌다가 또 나타나고 이 곶자왈에 좀 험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어, 길 옆에 아, 이렇게 고목 둘, 넷, 여섯, 여덟 식구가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또 이렇게 세월을 아, 안고 살아가는군요. 다정하게 에, 바람소리 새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여덟 식구가 아, 이렇게 긴 세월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길 옆에 에, 옆에도 다른 고목들이 또 이렇게 함께 하고 있고요. 아, 에, 여기는 아, 산양 곶자왈의 괴, 굴이라고 하는데, 아, 깊이는 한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 너비는 삼 미터 정도, 높이는 백오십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아, 제주 사삼 사건 당시 마을 주민들이 피신했던 동굴이라고 하는데요. 아, 요렇게, 에, 돌로 둘레를 요렇게, 네, 표시해 놓고, 아, 여기가 동굴 입구입니다. 사삼 당시에 마을 주민들이 피신했던 곳. 그러나 동굴은 그 옛날서부터 이렇게 형성됐던 곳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판 것이 아니라, 아, 그것을 뒤로 하고 또 걸어봅니다. 굴, 괴. 아, 끝도 없이 펼쳐지는 에, 큰엉 속 숲길은 이렇게, 에, 돌길에다가, 아, 계곡에 이렇게 돌길에, 에, 연속입니다. 나타나면 또 없어지고 나타나면 또 없어지고, 이렇게 돌길의 연속길을 한참, 아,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또 저 위로 해서 올라. 네, 안녕하십니까. 에, 언제나 최고는 아니어도 최선을 다하고 싶은 산따라 물따라 산으로 들로, 아, 우리는 떠도는 자연인, 아, 우리 두 부부, 어, 현경면 산청리에 위치한 산양 큰엉 곶자왈을 이렇게 삼 점 오 킬로미터 되는, 아, 거리를 한 바퀴 빙 돌고 지금 여기로 해서 이렇게, 아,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어, 이렇게 올라가서 저 문을 빠져나가면 이제, 아, 큰 길에 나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아, 우리 두 부부 많은 것을, 아, 눈으로 보고 가슴에 담고 화면에 담았습니다. 이렇게, 예, 끝까지 잘 무사히, 아, 돌고 돌고 또 오르고 내리고 걷고 하면서, 아, 돌 자갈길을 많이, 예, 지나서 거쳐왔습니다. 아, 힘은 들어졌어. 아, 내일 또다시, 아, 더 많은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